자, 여러분, 오늘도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는 답사를 간다고 캠핑을 못 갔는데, 원래는 저번 주 답사 갔던 그 괴산에 있는 노지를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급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모래를 좀 밟고 싶어가지고 또 구독자님 멘따님이 추천해주신 또 경주로 갑니다. 자, 하여튼간에 오늘은 북달성 아이씨 타고 경주로 갑니다. 자, 수준 높은 다시 자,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 찬바람 선선하니 외로워도 캠핑 가는 투섭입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헬이네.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실패를 하고 이제 여기까지 끝. 둘, 셋. 오, 왼쪽에 나가는 차들은 앞에 공사한다고 차가 꽉 막고 있어. 지금 헬이네. 나는 들어가야지. 자, 여러분, 경주는 간만에 오는 건 아니고 또 아이씨를 간만에 타네요. 옛날에 자전거 탈 때 진짜 많이 왔었는데 저번에 캠핑 갈 때도 국도로 가고. 으, 잡아! 자, 여러분, 이제 근처에 온 것 같은데 장 보고 등유도 한번 사 보겠습니다. 지금 기름이 한 개도 없기 때문에 오늘 첫 올해 시즌 첫 난로인데, 일단 요 가다가 마트가 있겠죠? 마트 가가지고 장 보고 등유도 사고, 일단 먹는 건 둘째치고 등유가 중요하기 때문에 등유를 부릅뜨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등유를 사러 왔는데 등유가 천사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원래 천백 원 뭐 천 원 이랬는데 하, 기름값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자, 역시나 하나로마트가 있어서 하나로마트 왔는데 하나로마트가 엄청나게 큽니다. 좀 작을 줄 알고 옆에 동네마트가 있어서 동네마트를 갈까 싶었는데 하나로마트가 엄청나게 크니까 잘 왔네. 근데 보시면은 지금 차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엉망인데. 경주 요 외, 외동 요 사람들 다 뭐 마트 요 장보나? 차 댈 데가 없는데. 차 어디 댈까요? 대기. 자, 드디어 저희 차례입니다, 여러분.
이식 만두가 없네?
지금 되는 거예요?
네.
아.
일 등이다, 일 등이다. 꽝이네요. 자, 여러분 해장국 감자탕을 포장했습니다. 포장해가지고 이제 오늘 목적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기를 구워 먹을까 싶었는데, 아, 이게 너무 계속 고기만 구워 먹으니까 고기 구워 먹는 거 질리고 누가 구워주는 걸 먹고 싶긴 합니다, 여러분. 하여튼간에 오늘은 이렇게 감자탕이랑 오늘 또 저번에 만두 먹던 거 생각나서 만두랑 뭐 이것저것 샀습니다. 일단은 목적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앞에 풍력 발전기도 보이네요. 거진 다 왔습니다. 오늘 목적지. 와. 자, 여러분 오늘의 목적지인데 길이 엄청나게 가파르네. 그래도 시멘이 발려있어. 근데 이 차가 좀 왔다 갔다 하는 흔적이 좀 있네요. 아, 공사 중이네. 아이씨, 약간 쎄한데. 자, 여러분 간만에 지금 노지 찾아왔는데 망했습니다. 지금 공사한다고 싹 밀고 있어가 내일 아침에 되면은 공사로 또 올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네. 자, 여러분 일단은 여기는 제가 뭐 어디 전화해봤는데 뭐 잘 모른다고 하고, 내일 아침에 혹시나 공사한다고 오면은 새벽같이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빡시고, 일단은 나가가지고 다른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요 근처에 한번 찾아봤는데, 아, 또 간만에 또 이렇게 한 방에 안 되네요. 아, 하여튼간에 여러분 찾은 곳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존나 별로라도 일단 가서 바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오늘 아, 더 늦으면 해지고 춥고 세팅하기도 빡셉니다. 일단은 별로라도 바닷가를 가려고 했는데 바닷가는 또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감포 바닷가 지금 바로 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바닷가는 모르겠네요. 일단 요 가보고 안 되면 바닷가로 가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 제가 찾은 데를 가다가 아까 멘따님이 또 하나를 더 알려주셔가지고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만약에 진짜 안 되면은 칠포를 가려고 했는데 칠포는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가지고 칠포는 좀 빡실 것 같고, 뭐 안 되면 칠포라도 가긴 가야 되는데 뭐 또 이런 게 맛이지 않습니까? 이거 왜 철물이 있지? 하여튼간에 또 이런 게 또 노지 캠핑의 맛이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오늘 안되네. 오늘 그냥 칠 퍼센트 가야 되나? 상수도 보호구역입니다. 이런 데는 캠핑하면 안됩니다, 여러분. 일단은 차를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 지금 두 번째도 실패를 해가지고 마지막 세 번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안 된다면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통행
자, 여러분 제가 찾은 노지에 왔습니다. 여기 완전 그냥 다리 밑에 하천에 물이 싹 다 말라가지고 별로 볼 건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급하게 여기라도 왔습니다. 아, 진짜 아무것도 없네. 해지기 전에 치려고 하면 여기라도 쳐야 되는데, 야, 여기 다리인데 물이 싹 다 말라가지고 물이 한 개도 없네 진짜. 아, 여기 길 있네. 아우, 제가 오 무거워. 오우 씨. 와, 씨. 자, 제가 그나마 지도에서 봤을 때는 아, 물이 좀 있네. 여기가 물이 있고, 아, 저 건너편으로 한번 가볼까 저기. 자, 여러분 여기 딱히 view는 없는데 바람이 한 개도 안 붑니다. 여기는 다행히. 그럼 저 건너편 가가지고 캠핑을 한번 해볼까 싶은데 여기 길 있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속도, 아, 이거 안에 숨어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또 반대편으로 가는 길이 있네. 여기 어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그렇게 좋진 않은데. 아, 이거 완전 물 다 말라가지고 그냥 완전 그냥 공터네. 자, 여러분 저쪽 어디 나무 밑에 가서 할까 싶었는데 저기 또 공사 중이라 가지고 저기는 가면 안 될 것 같고 요 어디 숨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뭐 자리를 얼른 잡아야 될 텐데. 자, 여러분 생각보다 너무 별로라 가지고 일단은 대구로 올라가겠습니다. 대구로 올라가가지고 가다가 뭐 딴 데 괜찮은데 찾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솔직히 좀 별로네.
통행권이 정상 발급되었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자, 여러분 아까 노지 경주 가서 노지 탐사를 하다가 포항까지 갔다가 안 될 것 같아서 한 세 군데 갔다가 안 될 것 같아서 심하게 하고 다시 나왔습니다. 집에 갔는데 똥섭이 있어가지고 똥섭이 됐고, 요번에 요 근처에 맨날 가던 곳인데 영상에는 담지 않은 곳이 있어가지고 오늘 거기서 캠핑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가는 거 생략하고 도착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경주는 바람 불던데 이건 한 개도 안 부네. 자, 여러분 드디어 오늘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캠핑을 못할 뻔했는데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은 배고프니까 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드디어 오늘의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힘들게 아까도 말했다시피 경주에 갔다가 세 군데를 들렀는데 세 군데 다 이제 다 꽝이라 가지고 실패를 하고 이제 집에 왔다가 집에 오니까 똥섭이 있길래 똥섭이 데리고 간만에 나왔습니다. 아, 이거 만두 이거 하려고 했는데 물 좀. 오.
씨, 너 가다 저 씨발 장갑 끼고 먹는. 불에 약해서 보다 안 보여.
자, 여러분 요거는 요거는 요 상리님 그 인스타 똥빨의 정석 거기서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로 받았습니다, 여러분. 요거 소주잔 쿠필카 오십 밀리리터인가 뭐 육십 밀리리터인가 칠십 밀리리터인가 하여튼간에 소주잔 요거 받아가지고 아주 탐내던 건데 다행히 하여튼간에 이거 받은 거 소주잔 탐내던 건데
아, 이제 바로.
하여튼간에 자, 여러분 이제 오늘은 감자탕에다가 무슨 만두고 김치만두랑 자, 여러분 한 개는 새우만두랑 새우 왕교자랑 요거 김치만두 이렇게 사갖고 내일 아침 빵이랑 그거 먹고 이거 그 다음에 이거는 토라라 수분 보충을 위해서.
나 이거밖에 이거밖에 없는 줄 알았어.
자, 만두 이거 다 먹어라. 먹어라.
너 먼저 먹어봐. 맛 어떤지 알래.
음, 아, 더 익었다 아직.
그러니까 딱 봐도 버리고. 바람이 안 부니까 세상.
밥, 음, 바람도 그렇고 밥 먹을 때 밥이 있어야지 잘 돼가더라.
그러니까 아.
고기만 먹으면. 자, 여러분 요거 새로운 아이템인데 유니프레임 젓가락으로 또 집게 맨날 쓰다가 간만에 들고 왔습니다. 왜 이렇게 약하지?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말 춥나죠? 근데 극할 줄 알고 그 뜨거운 물 집에서 따뜻한 물.
오, 오, 음, 버글거린다 갑자기.
맞지?
제노.
자, 여러분 혹시나 노지에 갔을 때 이소가스가 추워가지고 이소가스가 추워가지고 이제 화력이 떨어진다 그러면 뜨거운 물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부으면은 이렇게 뜨거운 물을 옆에 적셔주면 화력이 올라옵니다, 여러분. 만두 다 됐겠네 이제.
안 맵나 이거? 아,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맵노?
매운맛 아예 한 개도 없다.
맵디? 매운데?
맛이 덜 들었는 것 같은데? 음.
누, 누가 매운 거야 이거?
새우 넣지. 나 새우 먼저 먹고 김치 먹으려고 했는데.
아, 나 새우 있는지 몰랐다. 새우 무조건 새우지 이거.
자, 여러분 지금은 감자 발굴. 아, 뜨겁다 이제. 아, 뜨겁네 이제.
음, 존나 거지처럼 쓰면 되겠네 이거.
응?
거지처럼 쓰면 되겠어.
음.
김치만두.
자, 여러분 새우 왕교자 한번 쪄가지고. 이거 훨씬 맛있겠다. 이거 빨리 먹어라 이거.
아, 맛있네.
바, 밖에 계속 맵던데 안 녹았노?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만두를 이렇게 많이 사온 거는 제가 저 저번 주에 저수지 갔을 때 만두랑 소주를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가지고, 근데 또 삼겹살이랑 소주 먹었는데 그때는 진짜 맛, 맛이 없어가지고 만두가 진짜 맛있었다 해가지고 이제 만두를 또 사갖고 왔습니다. 따로도 장갑 사이즈 맞나? 좀 작던데 나는.
나 딱 맞는데? 딱 적당한데?
바지 하나 새로 시켜야 돼. 한 개, 한 짝 이장 먹어, 씨.
아, 그리고
어?
그러니까 다이소 끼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덮어야 된가요?
어.
밥 먹자 이제.
음, 맛있다, 맛있다.
이런 거 좀 뜨거운 뜨뜻한 거 좀 덮어가지고.
캠핑 와서 감자탕 먹은 건 진짜 처음인데 나름 먹을만 합니다. 감자탕 살라고 경주 갔다 왔습니다. 오늘 캠핑 가려고 한 게 아니고. 아, 여러분 감자탕 좀 겨울이니까 뜨끈한 국물 있는 걸 먹고 싶었는데 감자탕 탁월한 선택이었네요. 들어가래 밥.
아니, 나 밥 많이 더 먹어.
아, 아 확실히 잘 됐네. 와, 이거 뭐라 이거 뭐라 버리고.
벌, 벌써 배부르다.
배부르다고? 자, 여러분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국물 또 그래 안 심하네. 라면 스프 맛.
야, 이거 만두 다 익었다.
이 뼈 있대 조심해야 돼.
어, 안 돼. 조금 덜 된 것 같아. 아, 오늘 고기 등심 구워 보려고 하다 이거 들고 왔는데 진짜 잘한 것 같은데, 감자탕? 맞아요.
응.
등심, 그냥 등심 구워가지고 들면 다 식어보니까.
훨씬 낫다. 밥 먹기도 좋고.
자, 여러분 이제 새우, 새우만두 한번 먹어보세요. 새우만두 다 익었으니까 새우만두. 아, 새우만두.
좀 씹어놓고 먹어야지.
뭐 보이는 건 뭐 또 일반 만두 똑같은데 내가 딱 생각하는 그 새우 맛이 났으면 좋겠네.
와!
어.
전주에.
음. <laughs> 자, 여러분 전주에 그 뭐 새우만두가
응.
길거리 파는 새우만두 아시죠? 그, 그 새우만두는 약간 삶은 새우를 만두에 넣은 느낌인데, 왕교자 요거는 생새우를 넣어가지고 이제 생새우를 씹는 약간 그런 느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너무 뜨사했나?
아, 존나 배부른데.
자, 여러분 감자탕 집 가면 만두 파니까 딱 감자탕 한 입 먹고 소주 한 잔 먹고 마지막 안주는 만두. 충섭이가 술을 못 먹어가지고 새우만두, 새우만두, 새우만두. 아, 이거 반을 갈라서 한번 보여줘야 되겠네. 자, 별거 없습니다. 안에 아무 없네.
아, 오늘 그분도 오락했으면 좋았네. 윈치에 괴물 코너 사람.
아,
과일 가게 아저씨?
응. 먹고, 아, 달라고.
달라고.
응. 먹고 라이브 켜야 되겠다.
근데 그렇게 그 맛있네.
야, 오늘 주인공 들어오셨네요. 맨땅의 헤딩님, 새롬님 또 들어오셨네요. 도토리묵에 막걸리 한 잔 또 했습니다. 저도 <laughs> 속상해서 속상할 것까지는 없습니다, 맨땅님. 저도 뭐 이게 원래 이게 노지라는 게 찾다가 이제 안 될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제가 이거 영상도 녹화 중이라서, 자, 여러분 지금은 제가 술을 좀 먹고, 오늘 술은 별로 안 쳤습니다. 지금 한 병밖에 안 먹었는데 한 병 먹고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혼자 먹으면 심심하니까 라이브 하면서 또 술 먹으면 술 맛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가네. 맨날 쉬든, 쉬듯이 둘째 주 일요일에 딱 쉬어야지. 왜? <clears throat> 아, 이제 또 따시네 이제. 아. 그 불만 있으니까 소리가 안 나네.
마이크에 짠하고 드시는 거 마이크에 짠하고 먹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오늘 오늘이 아니고 올 시즌의 첫 겨울 캠핑입니다. 난로 틀어놓고 오늘 첫 겨울 똥섭이랑 자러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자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
Night.
뭐라고?
Good night.
The next day.
그런 것 같은데. 아침에 학교 다니는데 타이레놀인가 하는데?
어?
타이레놀.
누가? 아, 여러분 good morning입니다. 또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어 어제 뭐 아주 라방하다가 술을 먹었는데 거진 세 병 가까이 먹은 것 같습니다. 세 병 가까이네. 세 병은 아니고. 아, 일단 하여튼간에 일어났으니까 말도 안 나오네. 커피 한 잔 시원해 보겠습니다.
어. 어제 마지막이었는데 내가 사준 게?
어, 커피 냄새. 오우씨. 굳이 안 뜨거워도 되잖아, 맞지? 어? 물 굳이 안 뜨거워도 되잖아.
어.
자,
알았어, 잠깐만.
자, 여러분 이제 커피도 먹었으니까 아침도 먹고 정리를 싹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아이고, 쓰레기 뭐 이마에 버려놨노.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